29일 영생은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했고요. 이거는 이미 약속된 것이 이미 성취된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디모데서 1장 2절 3절 같이 읽습니다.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아멘. 그래서 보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영생에 대해서 이것은 이미 이루어진 것이고 우리가 이미 받은 것인데 이것은 바로 전도로 이 영생은 전파된다. 전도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된다. 예, 그리고 또 우리에게 맡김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약속하신 영생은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 성취되었습니다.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다루는 것은 물론이고 그 이상의 것을 하려고 오셨습니다. 그분의 죽음은 우리에게 영생, 곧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려는 목적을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우리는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는 자, 다시 말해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연합자가 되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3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영생은 당신이 하늘에 가셔야 얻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생은 성취된 약속입니다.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자의 소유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영생은 이미 왔습니다. 한때 영생은 약속이요 멀리 있는 소망이었지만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자 우리는 그분과 함께 생명의 새로움으로 일어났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복음을 통해 생명과 불멸을 밝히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열렬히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에 대해 다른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신 것은 물론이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인 영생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진정한 기독교는 인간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고동치는 것입니다. 즉 기독교는 영생에 대한 계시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말씀의 실제를 통해서 또 우리가 늘 메시지 가운데서 배우는 그런 내용입니다. 흔히 우리가 과거에 좀 더 낮은 차원의 그런 신앙생활을 할 때는 예수님이 오신 것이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것 같이 계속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묻는다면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감당하시려고 오셨어요, 이렇게 말했었는데요. 그것은 사실 100점짜리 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거기서 끝이 아니라 죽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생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여신 것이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고 다시 정말 나 있는 곳에 너를 영접할 것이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아들로서 기능하던 그런 삶, 그런 삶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셔서 죽으신 것이고요. 그래서 그 십자가 끝이 아니라 부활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마련하신 최고의 목적이셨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것이 우리가 왼쪽 페이지 중간쯤에 그분의 죽음은 우리에게 영생, 곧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려는 목적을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우리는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는 자, 다시 말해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연합자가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런 그 생명이고요. 그것이 바로 영생인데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기독교는 맨 마지막 줄에 인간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고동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 주신 생명, 그 영생하는 생명, 그 의의 생명, 그 영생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가장 본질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또 목사님께서 영생에 대해서 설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간단하게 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저의 세상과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알 수 있는 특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복음을 듣는 자마다 그의 심령이 열려서 복음을 받고 그의 마음이 아버지의 생명의 메시지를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그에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